아, 이 시간에는 오늘 오월 첫 주일 저희가 침례 대상자가 두 분이 계셔서 침례식을 준비 때문에 기도를 먼저 하라고 그러네요. 네, 기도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또 이렇게 침례를 베풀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해 주신 주님, 주님의 분부대로 주님 오늘 저희가 두 분에게 침례를 베풀고자 합니다. 아, 조정희, 백진숙, 하나님 사랑하는 두 분의 간증을 들으셨고 그 마음속에 소망을 들으시고 고백을 들으신 주님, 오늘 이 거룩한 의식을 통하여 하늘문이 열리고 주여 주님께서 침례 받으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저희가 기억합니다. 주님의 명령을 좇아 이제 거룩한 성례를 행하는 이곳에 성령의 감동하심과 은혜 주심이 넘치게 하여 주셔서 침례를 받는 이와 그 가정과 그리고 그 목장과 그리고 위하여 기도했던 이들과 그리고 모든 함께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하늘의 기쁨이 충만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이제 오늘 두 분의 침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아, 조정희 그리고 백진숙 두 분이 침례를 받으시게 되는데요. 예, 함께 그 은혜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입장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입장하시죠. 예, 앞으로 향해서 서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왼편에 계신 분이 조정희 성도님이신데, 예, 그 가족이 여기 계실 텐데요. 한번 어, 그 자리 잠깐 일어서시죠. 가족. 예, 누가 짝인지 잘 보셔야 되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아, 그 다음에 백진숙 성도님, 오늘 남편이 함께 하셨나요? 못 하셨죠? 아, 계셔요? 오, 네. 잠깐 한번 일어서시죠. 저도 잘, 예, 뒤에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멀리 계시네요. 네. 박수도 치시는데, 네, 박수 치시겠습니다.
네, 이제 잠시 두 분이 침례를 받겠습니다. 인사하고 한 분만 계시고 한 분은 자리에 잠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박수해 주시고 한 분은 자리에 하시고 한 분은 바로 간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불교 신자이신 엄마와 무교인 아빠 밑에서 자라다 보니 이제 부처에게 절을 하고 소원을 빌며 자랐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일 년 오월 주일날 성암교회 옆을 지나가는데 찬양 소리에 이끌려 난생 처음 자발적으로 교회에 들어갔습니다. 슬픈 일도 없었는데 찬양 속에서 하염없이 멈추지 않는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각자 기도를 하라는 시간에 저는 무턱대고 하나님이 계시다면 저한테 아기 하나만 줘보세요 하고 아주 짧게 기도라기보단 툭 튀어나온 말을 했고 정말 놀랍게도 뭘 해도 안 되던 둘째 임신이 바로 되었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다는 말씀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체험한 저에겐 의심할 여지 없이 믿어졌지만 죄 부분에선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 후 이천십사 년 아름다운 교회에 등록하여 오미안 목녀님과의 맨투맨에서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라는 말씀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것이 가장 큰 죄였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에서 구원의 확신도 주셨습니다. 지금은 목장과 제자훈련 속에서 믿음의 동역자분들을 붙여주셔서 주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환경 열어주심에 감사드리며 은혜 속에 살고 있습니다. 어, 말씀 속에서 행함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겠다는 다짐과 믿음으로 침례받기를 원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서 앉으시고 바로 이어서 백진숙 성도님 나오셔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 저에게 교회는 그저 엄마 손에 이끌려 다니는 곳이었습니다. 한 해 한 해 예배를 드리다가 대학교 들어가서 실습으로 기독교 단체의 믿음의 동역자들과 기도로 활동하던 중 어느 날 주님은 저에게 잠언의 말씀으로 특별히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으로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그동안 내가 걸어왔던 길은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고 주님이 이끌어 주셨다는 것을요. 그렇게 하나님이 저를 태초부터 기억하시고 이 자리에 세워주셨음을 전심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된 마음이 기쁨이 차고 넘쳐 믿지 않는 저의 남편에게도 믿음이 흘러가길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 기도로 합심하길 원하신다는 말씀을 주셨고 그렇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사랑하는 두 자녀와도 함께할 수 있는 영광 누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저의 마음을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제 바로 어, 침례, 침수 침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정희 성님 올라오시고요. 네, 천천히 앞으로 가셔서 마이크 주시죠. 네, 하나님의 사람 조정희 씨에게 제가 이제 교회를 대표해서 질문하겠습니다. 어, 죄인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와 구주로 영접한 사실이 있으십니까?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께서 자녀를 삼으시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 예수를 믿는 사람은 우리가 허물의 죄가 있어도 지금 이 순간에 죽어도 내일 아침에 이 세상에서 눈을 뜨지 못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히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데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
이제 오늘 침례를 받는 것은 나와 예수는 죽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다시 살아난 전혀 새로운 존재로 살게 됨을 믿는 믿음으로 침례를 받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침례를 받으시겠습니까?
아멘.
네, 아멘으로 대답하셔서 이제 침례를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칸 내려서시고 우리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딸을 위하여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주님 앞에 신앙을 고백하고 받은 은혜가 크고 감격하여 이제 많은 증인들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딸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인 신부임을 고백함으로 주여 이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하는 딸, 그 소원을 응답하시고 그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주여 믿음 안에서 예수와 함께 나는 죽어섰고 부활의 예수와 함께 다시 산자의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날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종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삶의 자유를 누리고 구원의 반열에 서고 그 가정이 튼튼히 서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 조정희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네, 이제 백진숙 성도님 침례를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내려오셔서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가까이 서시고요. 아, 백진숙 성도님에게 이제 많은 증인들 앞에서 교회를 대표해서 묻겠습니다. 나는 죄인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와 구주가 되시도록 예수를 영접함으로 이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것에 대하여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서 우리가 잠시 후에 이 세상을 떠난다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는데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네, 믿습니다.
네, 다시 한번 묻습니다. 백진숙 성도님은 이제 예수를 영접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는데 이제 이 침례는 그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부활의 몸으로 사는 것을 상징하는 이 의식을 통하여 예수와 하나 된 것을 고백할 수 있습니까?
네, 아멘.
네, 주님 앞에 고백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 백진숙, 어린 시절부터 주님께서 딸을 사랑하셔서 품으셨으나 우리는 미련하고 부족하여 쉼없이 넘어지고 쓰러지며 돌고 돌아 오늘 이곳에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딸을 사랑하는 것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딸이 그 가정에 이제 믿음의 기둥이 되고 그 남편과 함께 믿음으로 그 가정을 세우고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도 믿음 안에 굳게 서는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고백하고 침례를 받는 딸의 인생에 하나님 내내 동행하시고 함께해 주셔서 에녹과 동행하셨던 주님 때문에 그가 행복하게 살았던 것처럼 여종의 삶이 칠배나 행복해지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종을 통하여 그 가정과 그 목장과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복을 누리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 백진숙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천천히 일어나시고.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 두 분의 침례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교회의 복이 되고 또 두 분의 인생에 그리고 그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 늘 그 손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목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다시 한번 몸을 추스리셨으면 앞으로 나오시죠. 그리고 이 두 분을 축하하는 분들 잠시 나오셔서 축하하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그냥 나오시면 됩니다. 네, 그 가족이나 목장이나 여러분 오셔서 한번 축복해 주시면 됩니다. 뭐 선물 안 들고 와도 괜찮아요. 그냥 와서 손 한번 잡아줘도 좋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어, 앉아 계신 분은 계속 박수 치시면 됩니다. <laughs> 네. 네, 이제 어, 그대로 어, 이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해 주십시오. 천천히 퇴장하십시오. 네.